이번 시간은 발자취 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유적, 추적, 행적, 흔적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발자취 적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자취 적이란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이 좌측에 이런 모양의 부수 글자가 하나 보이시죠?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좌측은 이게 뭐냐? 이 글자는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던 발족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발족. 자, 이 발족은 발바닥, 그 발, 발목에서 발, 그 부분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허벅지부터 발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허벅지가 있으면 다리가 쭉 뻗고 이게 어, 발이라고 하면 이 전체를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어, 발족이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 자, 이 글자는 지사 글자입니다. 지사 글자. 자, 어디를 가리키는 글자인데 어디를 가리키냐? 자, 사람의 양쪽 겨드랑이를 가리키는 글자예요. 그래서 겨드랑이가 왼쪽에도 있고 또 오른쪽에도 있다. 이렇게 해서 또 역이라는 그런 지사 글자입니다. 또 역. 자, 또라는 뜻이 거듭이죠. 거듭. 여기도 하나 있고 거듭해서 또 있다. 자, 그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듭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발자취 적은 발과 거듭하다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발과 거듭하다가 결합해서 발자취다. 뭔가 알듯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자취 적은 사람이 발로 걸음을 걸으면 발자국이 나듯이 세상 살이를 거듭하여 거듭하여 살아온 발자취 흔적이란 뜻이다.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발을 거듭해서 내디디는 거예요. 거듭해서 내디디는 거. 어, 거듭해서 발을 내디디면 사람이 가게 되겠죠? 자, 가고 가고 난 자리에 뭐가 생기죠? 발자국이 생기죠. 그래서 해변가나 그런 데를 쭉 걷다 보면 모래, 모래 위에 자기 발자국이 쭈르륵 내가 걸어온 방향 그대로 이렇게 딱 고스란히 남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그러한 발자취를 나타낸 글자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단순하게 그러한 진짜 물리적인 발자취가 남긴, 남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다라고 할 때, 거듭해서 가다라고 할 때 살아가는 것도 의미합니다. 살아가는 거. 그래서 살아간, 거듭해서 살아온, 살아오고 난, 살아오고 나서 남은 그 흔적을 가리켜서 발자취라고 하죠. 그 사람의 발자취라든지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렇게 살아온 흔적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걸음을 거듭해서 걸을 때 나타나는 그러한 발자국을 한번 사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떤 사람이 해변가를 걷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걸은, 걸, 걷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발자국들이 가지런하게 이렇게 딱 어, 새겨지죠. 자, 바로 요걸 보고 이런 걸 전체를 보고 우리가 발자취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모래 위에 우리가 걸어온 흔적들이 발자취로 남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온, 음, 거듭해서 어, 살아온 그러한 흔적들도 발자취라고 하는데, 그렇게 우리가 해변을 걸을 때나 아니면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어, 나의 살아온 것들을, 과거들을 뒤돌아볼 때마다 아, 발자취, 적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바지, 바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발자취 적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